반개클 나가야겠다 그냥. 방개 났다.
그러니까 다 들었다.
들어왔다.
아, 씨발 뭐야. 아, 미안.
1개 세대, 1개 세대, 1개 세대, 이동 세대.
반개클.
스나 있나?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 몰라.
모르겠어. 확실히 몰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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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아, 떴다, 띵 떴다.
이동 세대 다운.
야, 스나 몰라, 스나 몰라.
아, 삐꾸사, 삐꾸사.
나이스.
야, 이 총재 해볼게. 기다려봐. 이 총재 해볼게. 딸 것 같아.
나
딸 것 같아.
숏 쏜다.
따라갈게.
백장 떠.
나이스.
다들 좋다.
두개 다운이다.
아니, 쇼딘 스나 브리핑 돼가지고 내가 머리 갈 수 있었어, 근데 방금. 아이고, 준식형 쏘리. 나 가지 말 걸 그랬다.
아니야, 아니야. 나 또 애매해가지고.
그렇고 뭔가 가고 싶어가지고.
그죠?
잘자.
아, 롱플 할게.
바이.
아, 계속 롱플 할래, 그냥. 홀 하나? 홀 한번 할게. 대각 쓰나? 아, 진짜 똥이라.
빼고, 빼고, 빼고 하나 짤짤이.
그러니까 1호랑 한 대, 두 대, 두 대, 두 대. 1호랑 두 대, 40.
2.5 들어갈 때 왔다.
나 이번에 가운데 볼게.
어?
체크.
롱플 안 맞고?
따임 머리 좀 막아줘.
응?
되게 짰다.
나이스. 다른 애 다운이다.
피백다운, 피백다운, 피백다운.
다른 애 다운이다. 나 이거 1빼고 빠르게
필 있나?
1호랑 40, 1호랑 40.
있을게. 비브레이커. 아, 이롱, 이롱.
아, 나 롱파 하나 깔게 그럼.
1호랑 40.
이롱 P40이야. 날문 가운데야.
야, 이롱폭 맞다.
와,
이롱폭 맞다. 나 머리 녹이 쳐다만 째서 하나 무조건 잘라줄게.
와리 하나 있다.
아, 머리 바로 짜, 도와줄게.
와리 하나.
롱 매박폭, 매박폭.
롱포.
저거 슈퍼지가 간다.
A4 3개, A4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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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쳐답다.
필다.
싸운다. 삼박스나, 삼박스나, 삼박스나 그대로.
세박다 필다.
오, 뭐야?
나이스.
오, 뭐야?
롱 나가면 세박 같다.
홀 있다, 홀 있다, 홀 있다. 땅.
입구포 안 맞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홀.
격자, 격자, 격자.
전면 P30, 60.
아, 씨발 미안. 헤드 맞았다.
너 왜 갇힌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뭐야?
오, 오, 지시쿠인.
아, 진짜 유준식 너 진짜 짜증나.
알아서 할게.
나 정확히 네 발 들은 것 같은데.
뭐, 쓰나?
어,
그러면 가속 걸면서 그냥 선박 네 발 박혔어, 바로.
써서 위키백과.
<laughs> 전면 클?
이거 클리어 한 번만 나갈게요, 이거.
한 번만 나가?
네. 디귿자 둘에 삐, 뚜깡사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귿자 둘에 뚜깡사.
매박폭. 홀 라플 있다.
호라나에 B롱 셋이었대.
이거 짤폭 까놨는데 B층이었나?
앞에 어디야?
저 옆노프 자리.
나 인코스 폭대기 해줄까? 아웃 해줄까?
인코스 해주실래요? 인코스 안 맞고.
나 일단 3mm? 이번 라 그냥 보내는 식. 정면 계속 클리어.
B.
리포, 옆노포.
삐꾸 짤짤이에 와리 있었어.
짤짤이, 짤짤.
와리. 나 폭대기 풀었어. 나 폭대기 풀었어.
네네.
정면 계속 클리어.
나 2층 바라봐만 볼게.
저 가로 자리.
나 이거 B 들어오면 B 입구에 폭 가고 2층 갈 거야.
네네. 저 이게 버틸게요. 아니다, 그냥 좀 더 보세요.
반개클 나가야겠다, 그냥. 방개 왔다.
그러니까 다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아, 씨발, 뭐야. 아, 미안.
1개 세대, 1개 세대, 1개 세대, 이동 세대.
반개클.
스나 있나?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 몰라.
모르겠어. 확실히 몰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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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아, 떴다, 에이, 띵었다.
이동 세대 다운.
야, 스나 몰라, 스나 몰라.
아, 삐꾸사, 삐꾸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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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 존나 안 좋네. 머동이.
홀줘요. 홀줘.
나도 컨디 갈게. 정면 안 봐, 지금.
어? 나 엠부스 할게.
나 뚜껑 다운에 디귿자. 아.
나이스 나이스.
B 들어온 거 없어.
나 앵글이야.
눈 봐줄게.
내가 사기에서 2층 볼게.
저 스나이퍼 채울게요.
아니, 나 피폭 하나 까줄게. 이거 피폭 빠져 들어올 것 같다.
정면 계속 클. 나 점프로 보고 있어, 에이.
응. 말이 하나.
앵글 노렸다.
말이 둘 다운.
앵글 노렸다.
스나 다운이다.
백창,
스나 다운이다.
개그포 개그포. 앵글 앵글 앵글.
백창, 백창.
아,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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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앵글라카 앵글라카 P70. 아이고.
앵글라카 70.
아, 뭐야.
앵글 P 있고.
엘먼퍼, 엘먼퍼, 엘먼퍼.
그리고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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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2기, 1기, 2기, 1기.
2기가 70?
70여 100이야.
아, 피 존나 늦게 들어오네. 이기.
나이스.
나이스.
1기
일기 아니야, 얘?
얘가 다운이야, 얘가 다운이야.
있는 거 아니야?
어, 일기야, 일기야, 일기야.
있다.
이기 피만. 아, 아깝다.
아씨, 아.
P 100일 거야. 1기. 아, 존버 지린다.
아, 씨발.
아, 개급포 깠네.
<clears throat> 불인이
아니, 쟤네 방 아무도 안 보고 오고 그냥 앵글 바로 타는데?
불인이 그냥 방풀한 거지, 뭐.
연록인 거 알고 B 아예 안 들어오네.
불인이 앵글 보면서 오던데?
어.
그니까.
1턴?
스나라플,
바로
앵글 봐.
스나 다운, 스나 다운.
긁던데?
샤워택 다운, 에이 크리야, 에이 크리야, 크리야, 크리야.
나이스.
얼마죠?
백샷 다운, 에이 크리야. 기억자 하나 있다.
뭐야.
기억자 B브레이커인데, 쟤? 캐릭터 다른데?
그래?
홀로 안 왔다?
삐롱 먹어놔.
흑룡 아니야. 기억자 그거 맞아.
그럼 나갈 거야, 나.
야, 기억자인 둘. 홀로 안 왔어. 둘 다 홀로 안 왔어. 기억자인 둘.
아, 째고 있다. 씨발, 기억자들.
기억자.
안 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안 맞아.
격자 필다. 나 삐끗으로 갈게.
아, 마우스 왜 이렇게 씹히는 거야?
격자폭 안 맞고.
달랑간, 달랑간.
나이스.
아.
쇼스나 한 번만. 대각. 아, 미안. 아니, 아, 나, 아니, 아, 총구 보고 쏴버렸다.
아, 펜서까지. 정면들, 아, 스나 필.
A 갈게.
쳐다, 쳐다, 필, 쳐다, 필, 호리 필, 호리 필.
아이고, 야, 쇼딘하고 쇼답스나.
호리 필 30이야.
쇼딘 했어.
나가미 나가미 피, 나가미 피 50.
머리 안 봤어. 쇼답스나, 그리고.
나가미 피 50.
아, 씨, 아, 총구 보고.
스나가 슛 열긴 해, 근데 그동안. 피살이
예, 설하려고 안 잡.
미친 새끼들.
1호롱 50.
아, 하지 말걸. 아, 미안. 아, 하지 말걸.
아, 근데 A 백업이 너무 <clears throat> 말 빨리 죽었다. 머리랑 쇼딘이. <laughs>
아니, 나는 뒷잘 나가는데 앞에 가서 로페스 딱 해버리네.
나 좀 빨랐는데.
한 번에 죽을 줄 몰랐어.
쇼딘이 헤드 맞지 않았나, 우리?
아, 나 헤드 맞아.
아, 예, 내가 미안. 아, 총구 보고 쏴버렸네.
암랐다, 내가.
딸폭. 정면 스나. 라플 뛴 거 몰라.
삐꼬 박세.
나 오픈이야.
아, 나 쇼답 있다, 쇼답 있다.
박세 존나 긁었다.
나도 오픈이야.
삐꼬 삐꼬 피해.
폭 하나 까고 A 갈게, 나 그냥.
쇼답폭 맞은 거 없어. 쇼답 붙었었다.
투샷 볼게, 머리만 봐.
삐꼬.
머리, 머리, 머리.
삐코 하나.
머리 필 다운.
나이스.
수다
슛
삐꼬 삐꼬 비브레
하나 더.
하나 더, 슛 하나 더.
한대.
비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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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머리
머리 한대.
쇼답 봐봐, 나 빼갈게.
살렸어, 피우. 아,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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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
아, 삐코 벙커 앞에. 아, 와리 조심해, 와리.
비브레 삐따 삐따.
2층 조심해.
낙한 거 없어.
와리클, 와리클, 와리클.
수다, 한대.
슛, 슛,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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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거 쇼답 쓰는 조심. 얘 기억자 빨대야. 얘 기억자 빨대야. 진짜 기억자 빨대야, 얘.
나 알동 갈게.
가지마, 가지마. 기억자 빨대 가지마.
얘 혼자 살면 기억자 그 반개 봤다가 홀 봤다 그것밖에 안 해.
슈진 둘 볼래? 투쇼 실각 볼래?
너 하고 싶은 거 맞춰줄게.
투쇼 실각 보자. 슛 아니야, 씨발, 아.
수다.
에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슛.
쇼다 온다. 다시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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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나 쇼딘이거든? 나 쇼딘이거든?
지금 딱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같이 볼래? 그냥 이러고?
아, 뭐 나가자는 거냐? 수다 하나 필 다운.
슛 그렇지.
오, 뭐야. 나이스.
딱 움직일 때 시간이었어.
<laughs> 엘라?
아, 그냥 슈진 둘 볼걸, 씨발.
나 컨디로 먹어. 롱은 살짝 느려.
무조건 슛작업인데.
나 쏘더라.
그래.
홀 하나, 홀 사운드 하나 있다.
<coughs> 아, 왜 이렇게 목소리가 안 나오냐.
해봤어? 열면 바로 그냥 머리 깔아.
아, 입구랑 전난하래.
아, 오케이, 오케이.
와릴리, 와릴리, 와릴리. 프림필.
불인 필. 와리 이루룽 필.
나이스.
그 필.
나이스.
둘 다 빠졌다. 불인이랑 이루룽 반개클이야, 반개클.
발돌이 무조건 있겠다 이거.
불인이랑 이루룽 둘 다 필이야. 반개클이야.
엉포 안 맞았어.
삐고 어커스나 한대. 60.
빠졌어, 빠졌어.
스나 60.
필들 들어올 것 같은데. A O A 엇박 두 명이나.
매박폭.
반개클이야.
일문쇼 나 내 진짜
이거 A 열면 많은 거다. 야, 사라플, 사라플.
A야, A. 이거 A야. 반개클이야.
나 머리 폭 가고 뺐어.
아예 간다?
머리 다운이고 더 뛴 거 몰라?
머리 아니.
근데 무조건 뛰었을 거야 이거?
쫀 나온 거 다운.
끝나는 거
더 조심, 더 조심. 나 머리 안 보고 있어.
A색 걸렸다?
트링클. 야 쇼답 사운드.
반개클이야.
삐고.
이롱 필이야.
삐고, 삐고. 아씨. 이놈 다 간다.
아, 이거 할게.
삐고.
안 들어왔어.
정말 몰라.
왼벽,
B 안
왼벽 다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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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들어왔어.
나이스.
전면클.
이거 들어왔어. 들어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벙커 맞냐?
이거 벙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라에서 아닌 한 명?
그 뭐야 B도 싸워서 막고 2층도 싸워서 막나? 아, 있지 아닌가?
2층 안 써?
B가 싸우면서 막아.
어 B가 싸우면서 막내야지. 2층 바뀌었고.
아.
둘 고정 할래? 초반에?
응.
에이 하고 싶은 거 못 할 것 같은데 지금 스나.
안 뜨는데? 라플이 할걸?
달폭 빠를 뻔했다.
서버 원종으로 해서.
<coughs>
째볼래? 나 푹 뜨는 사운드 여기.
어.
근데 A랑 리베가 다 말려 있어가지고.
그걸 안 맞고. 매 아파 안 맞고?
일기, 일기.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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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바닥 둘 걸렸어.
갈까?
삐포, 삐포, 삐포.
안 맞아.
하나 둘 고. 왼쪽.
3m 한 대.
빠졌어. 안 보여. 빠져있다.
패스, 패스. 어어.
비바라, 비바라, 비바라 클리어 다운이야.
전면 다운,
스나 빠져있어.
전너까지, 전너까지.
전면 다운은
나이스.
롱포,
삐클,
나이스
롱포.
삐바라.
머리 롱포 롱포.
비바라 다운이야, 비바라 다운이야, 비바라 다운.
스나 머리였어.
아, 다운이구나.
네, 다운, 다운.
B 둘 다운이야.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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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시, 쇼딘, 피다시.
없어.
아니, A를 언제까지 킬 거야? 피가 뚫렸네. 피다시짜리 다운.
나이스. 스나 몰라 스나 몰라 스나 몰라.
사운드 한 대 때렸어.
스나 폭 없고.
빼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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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창.
쇼딘, 쇼딘, 쇼딘.
아, 삐 하나.
슛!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쇼딘 앵글 P60.
앞창, 60, 앵글 P60에 라스트 앵글
앵글 P60. 앵글 P60이야.
피 몇?
P60, P60.
60, 60.
P60, P60.
오, 나오네.
아씨. 낙하한 거 아니지?
네, 마지막 낙하 안 했어요. 시점에서 낙하까지 안.
상관없어. 너 폭도 있다.
그냥 설할게.
피 많아.
거기 있는 거 알고 천천히 오나 보다.
아, 뭐야.
왔네, 이미? 뭐야.
<clears throat>
애초에 설답이었나?
그럴 수가 없을 텐데. 내가 설하고 나서 바로 컨디 간 거 아니라. 와, 타이밍 진짜.
빼글 너무 잘한다.
3락.
올라온 것 같아.
아, 미안. 아, 권총 들고 카라리 치고.
전진까지 가.
어, 뭐야. 왜
머리 임종아. 머리 임종아. 폭 맞았어.
반짝클?
상계파 안 맞고.
3개인가?
실각은 클이거든.
상계파 안 맞았어.
총알 날라왔는데, 근데 3개 쪽에서.
상계방에 쏜다.
실각클.
나 이거 여는 거 혼자 할게. 대놓고 볼 것 같은데?
아, 나 그냥 이쪽 뭐, 뭐.
아, 그러면 나 A 그냥 투점백 하고 일단 살아있어 볼게.
그래, 반개 둘대기.
한다?
어, 둘둘이야, 둘둘.
리퍼 일단 하나 더 안 빠져.
나 삐폭 하나 빠지면
<clears throat> 하니.
녹디스나, 녹디스나.
붙을게,
사왔다, 사왔다,
네네.
하나 아니다.
사왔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할게요. 또 빠지겠다.
나오는 거 조심해. 2층이나 삐.
기다려봐. 내 A 있나 체크해줄게. 기다려봐.
아.
쇼도픈. 외밖에 없는데.
일단.
아이,
2층 폭 받았다.
머리 녹이도 없어. 아, 설대 쌌다, 설대 쌌다. B층에 되겠다. 나
가자, 반피하자.
야.
뺐어, A 뺐어. 나 A 뺐어.
하나, 둘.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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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바다 안 보여. 아, 이게,
1, 1,
A가
바닥에서 해야
다운, 이게 다운,
1, 1, 1.
돼.
이게 다운.
바닥에서 해야 돼. 나이스.
서려봐, 서려봐.
받았어요, 받았어요.
백창, 백창.
잡아도 돼, 잡아도 돼. 백창에 1, 4기, 백창 4기.
나 이런 기억자에서 올라오는 거 볼게.
백창 다운.
백창 4기. 4기 다운. 백창 있었다? 아, 다운인가?
다운이야, 다운이야.
야, 안 보임.
홀 안 봐?
우리 2층 칼체크 중이야?
나 이거 피크샷.
어,
저 벙커에서 보는, 다 보는 중.
저 앞에서 몸빵 해줄까요?
나 짝방이 솔 보고 있어, 이제.
개끝.
나이스 장시윤. 나이스 비.
그 뭐야,
아, 방패 1기 잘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롱폭 맞았을 때 대놓고 볼 것 같더라.
나이스.
반짜는
관계클?
<clears throat> 슛에서 썼나 방금?
안 열었어.
이번에 띠띠 갈게. 나 삐들 계속 봤어서.
네네.
아, 이거 이번에 그러면 띠띠 좀 쇼 빠르게 볼래?
아,
아, 씨, 그냥 슈팅 바로 할게, 그냥.
어.
보면.
한다? 하나, 둘, 고.
3mm.
3mm 같은데?
또 다운.
나이스.
3mm야 이거. 3mm야.
저 A로 갈게요. 저 A로 갈게요.
빠졌다, 스나 빠졌다, 스나 빠졌다.
B 안 하고 A로 갈게요.
나 이제 뛸게, 나 이제 뛸게.
1만 나간대, 1만 나간대. 이런 게 P60.
저 A로 가는 중.
1문.
1문 니은자, 니은자, P1, 숫자
선피 숫자 1.
아, 컨디체가 쓰나. 아, 좆대. 3mm, 3mm, 3mm,
쓰리깡 다운, 쓰리깡 다운.
3mm, 3mm, 3mm.
3mm, 3mm. 빠진 거 몰라, 빠진 거 몰라.
오늘도 아, 오케이, 오케이.
백장, 백장.
머리포.
머리포.
백장 P1.
백창피 20.
8,
백장 P1 염놓고,
쓰리카사, 쓰리카사.
쓰리깡스나, 쓰리깡스나, 쓰리깡스나.
백장 P1 염놓고, 백장 P1 염놓고.
쓰리깡, 쓰리깡.
쓰리카사 P47.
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쓰리깡스나 P40에 1문에 중통. 쓰리깡 1문 중통이야.
수학 47.
끝.
얼마나 더? 그래, 중통, 얘 중통이었어.
나이스, 1대.
아, 나.
나왔다, 나왔다. 어, 까비.
아, 까비.
아니야, 나 아다리, 씨. 아.
그냥 결과 너무 아까운데, 이건?
아, 나 이룡이 존나 잘 노렸는데, 그치?
어, 잘 잡았는데, 그거까지. 그 이유가 나머지가 안 됐다, 아깝다. AP가 너무 빨랐다. 쑥 바로 잡았는데, 나. 팔자는
이거 리베 좀 즉흥으로 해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번에 그냥 열고 돌릴게, 형.
아, 어. 시작할게, 이번에 그냥.
점프할, 점프가 나을 것 같아.
아, 점프할게, 점프할게.
하나, 둘, 고. 환사이.
한타임.
빠져있다. 나 바로 돌린다? B층 해도 됨. 나 이제 난간 날 거야.
맞아, 삐하자.
갈게, 하나, 둘, 셋.
수다폭스나? 수도 있어.
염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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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염노포, 앵글 염노포, 앵글 염노포.
옆놓고, 옆놓고, 앵글, 옆에 앵글 낚아, 앵글 낚아, 내 다운. 앵글, 옆놓고, 옆놓고, 중통, 중통, 중통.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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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이랬어.
염노포 백창, 백창, 백창 올랐다, 백창 올랐다, 백창 올랐다.
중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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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이. 아, 백거리 중통이, 백거리 중통이.
백창 중통.
올랐다, 백창 올랐다, 백창 올랐다.
중통 앞에 백창. 강락인가? 백창 강락이다.
아니, 아니, 어, 그런가? 옆놓고 자리야.
강낭했어요.
캐릭터가 달라.
백창 강낭했어요.
캐릭터 달라.
강낭했어요.
아니, 이거 슛이 짜주고 어느 게 한테서 났어.
아, 이거 근데 아깝다.
아, 나 옆놓고 하나 잘 땄는데.
우리 들어가자마자 한 명이 죽어가지고.
나이스.
아, 까비, 형들.
B층 빠르게 한번 할까? 빠르게 안. 어, 근데
또 BI 있으면 리얼 소름 돋을 것 같은데, 근데.
얘네 너무 그거 약간 백업이 존나 빨라.
아, 이거.
알고 와 있는
아니야, 아니야. 방금 B 둘이었어.
B 둘이었어, A 셋이고.
방금 말고, 방금 말고.
응.
방금 옆놓고가 끝이야, 그럼?
어, 설정했어.
끝이야. 앵글라카 옆노포였고, 그 백창은 A에서 오네요.
아야.
A에서 왔어. 뭐, 언제 갈 거야, B?
맞아?
뺐다? 헐? 나 또 느려. 저 미안.
느려, 한 10초.
나 짤재고 있었어. 또 먼저 할래?
이거 1기포 넣어줄게. 1기 배자 가라.
아.
가자.
브리핑 듣고 까줄게.
하나, 둘, 셋.
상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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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끝,
좋다, 좋다, 좋다,
존나 폭대기.
개끝, 개끝, 개끝.
좋다, 좋다, 좋다.
존나 아래 꼭대기, 존나 아래 꼭대기.
좋다, 좋다, 2.5. 좋다, 2.5.
중통아.
2층 못 가.
중통, 중통, 중통. 인했다, 인했다.
중통.
2층 못 가.
백걸, 다운, 백걸 다운이야, 백걸
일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그리고 중통이야. 그리고 중통이야.
앞장 있어.
막 설해 되나?
방땅, 방땅.
중통라필, 중통라필.
설했다.
중통 피일에 스나다.
일문순아.
스나이병.
일박스나, 일박스나, 일박스나.
쌌다.
나이스.
나이스, 얘 중통 피일이래.
중통라필이었어.
피일 맞지?
중통 없어. 1문 조심, 1문 조심.
준식아.
저 그냥 빠질게요. 저 그냥 빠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준식아, 얘 피일 맞지? 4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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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철.
21. 1문, 시은, 1문, 시은, 1.
피나 4철.
4차.
나이스.
그렇지.
홀이 백창이었냐?
나 근데 브리핑 듣고 깐대놓고 이쪽 갔거든. <laughs> 잡았어.
좋았다잉.
백창이 누구였어?
뭐야, 첫 브리핑이 3철이라길래 뭐 하나 아웃코스 있을 것 같더라.
B브레이크인가? 예, 2층 개끝에 자꾸 2층 하나에 2층 둘이 못 껴. 그래 2층 안 하는.
이렁이가 중통이고 2.5가 누구였어, 그러면?
저거 비브레이크.
내가 잡은 애가
그러니까 백창이 다른 애였어, 그러면. 2층
내가 잡은 백창은 홀이었다. 근데
허리, 허리, 허리.
그 친구 빠르네.
쇼시였네. 쇼시였네.
그니까 2층이 계속 묶인다니까 제 불인이 할 줄 몰라 2층을. 내가 계속 가자 2층. 야 2층 혼자 해볼게. 기다려봐. 2층 혼자 해볼게. 딸 것 같아.
나
딸 것 같아 뭔가.
숏 쏜다.
따라.
백창 떠.
나이스.
다들 좋다.
비브레다운이다. 에이.
야, 나이스.
이게. 존나 이거 개뻔해.
야, 숏 있었어. 근데 방금까지 숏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옆노포 자리, 아,
있었어.
백창.
야
옆노포 자리 삐백 미안. 아.
백창필, 백창필, 백창필.
이기에 개끝 P50. 개끝 P50이야.
백창 아 반피, 반피.
개끝 P50.
나 바닥 갈고 갈게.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얘들아.
개끝이야?
개끝 P50이야.
가까이 가자.
하나 더 올 것 같은데 이거?
나 지금 A 연다.
빼클려, 빼클려. 비브레이커.
빠져봐.
나온다?
정면 클.
피 100, 피 많아.
삐꾸 뽑아왔어. 두 개. 야, 일문에서 뽑았다 이거.
나 A 먹었다. 나 A 먹었다. 이러면 아 머리폭. 아 쓰리칸 머리폭이다.
아, 나 아예 가는.
아 쓰리칸 머리. 나 일단 머리끼리거든.
시쇼링 조심.
설대 뒷강스나.
설대 뒷강 스나.
설대 뒷강스나.
셔대 뒷강, 셔대 뒷강.
촌노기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슈녹디 슈녹디 설대 뒷강.
컨디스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걸 컨디 왜 나? 아 컨디스나.
야 컨디 가고 숏 녹 화덕자리 왼쪽.
컨디스나랑 고로 바다 2인가 3기 CD, 2인가 3기 시즈.
아니, 먼저 해줄까?
아, 매밖에 아니 진짜.
매박. 스나 스나 스나.
아 진짜 아다리 봐.
1문 A로. 쇼딘 1문 A로. 4도 있다.
아 이거 진 거 근데 없는데?
어 그니까.
이를 못 따. 이거는. 머리. 아,
아, 이게 타이밍 딱 물고 인아웃이나 뭐 해.
계속 도와주면 막아.
아, 아깝네.
아 앵백 둘 땄는데. <clears throat>
B가 B 브레이크가 어디였지? B인가?
옆노포 자리, 옆노포 자리.
아, 아까부터 옆놓고 보네 근데 쟤.
시윤이가 한 명 땄을 때 들어갔었어야 했어. 시윤 뒤진 다음 우리가 들어가서.
아, 태클.
내가 앵글 따고 그 백창인 거 알아가지고 백창 했으면서 잡았는데 이기가 앞창 보고 있었거든.
그니까, 그니까.
그때 한 명 딸 때 B 들어갔어야 됐어.
그니까, 그니까.
아니 늦게 들어와서도 B를 못한다 이거야.
아 이거 너무 아쉽네.
근데 이거 내가, 나도 들어갔으면 이거 빨린 거였어가지고.
라운드 거의 다 빠졌는데.
이제 안 될 때 나 힘 다 썼다.
이거 스나 종민씨가 해야겠다.
<laughs> 아씨, 좆됐다.
이거
폭탄 돌리기 나였다, 씨.
땄어야 되는데 아까.
아,
A 하면 스나가 머리폭 가고 숏 오픈 보고 창쇼 땡길 것 같은데?
아 이거 나.
야야야야, 2층 개뻔하다. 야, 이거 개끝 가고 올게. 야, 2층 개끝 하이? 어, 보인 것 같은데? 아, 삼거리다.
아 이거 나 쇼디에서 창쇼 누릴까?
야, A 가자, A. 이거 창쇼시겠다.
A
롱플일 수도 있어.
아, 롱프리게.
많이 가면은
뭐 너 혼자 하고 창쇼 노린다고?
아니 그건 미친 짓이고 A를 많이 가자.
아 그래?
야, 컨디, 격자, 컨디스나. 나 격자에서 홀로 걸렸다.
그냥 형 그냥 쇼 나가줄래?
에이, 땡겨와 있을 수도 있어.
갈 거야 그냥 바로.
야, 앵글 백창, 앵글 백창, 앵글 백창, 씨.
하나 둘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컨디 실각. 싸 빠져있다.
쪼다리 쪼다리 쪼다리. 야 쇼필.
그래.
왼쪽 피대기랑.
창쇼 땅 창쇼 땅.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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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전화포.
니은자 니은자
나이스.
중통 더 나왔다.
복사 니은자 폭.
중통 하나 더 나왔다.
컨디사 컨디사 중컨디 사 중컨디.
중통 하나 더 나왔다.
어씨.
쇼노기, 쇼노기.
어.
이롱에 P72.
기다려봐, 나 중통이야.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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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노래 개끝 가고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우리 머리 깨.
1문 1문 다운. 이거 슈즈의 머리였어.
나이스. 아 1번 하나 더.
1문
아,
1대1 1대1 1대1.
어디야, 어디? 아,
3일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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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얘 폭 없어요. 폭은 없어요.
아, 캬,
100이야 100.
100에 폭 없대.
씨발. 도박할 거야 그냥. 씨발. 몰라.
오체조?
안해, 5초 안해, 5초 안해.
오케이, 오케이. 특강 있어.
딴다.
맞다.
봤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 질 뻔하고 진짜 오바다 이것도 진짜.
아, 진짜 씨발.
쇼창쇼 바로 날렸는데.
그니까.
아니, 뭐하냐.
아니 후속타 왜 이렇게 약해 우리.